이제 자 알려드릴게요. 자, 이런 거, 자, 이거 두 개 봅시다, 우선. 자, 이거. 자, 불륜인가 아닌가 봐봐요. 불륜이 아니에요? 이거 불륜이에요?
아니요?
아니죠. 이거 여황제고, 이거 황제니까.
아니요.
그죠?
네.
황제니까. 원래 일반적으로 이게 맞아요. 이건 뭐예요? 불륜이 아니에요?
불륜이요.
불륜이에요.
불륜이죠. 그죠? 이게 누구예요?
네.
이게 여자예요. 이게 검은색이 그래도 본처로 봐. 이건 뭐예요?
아, 그래요.
이거는 뭐예요? 나중에 생긴 여자니까. 세컨. 아시겠죠? 그죠? 세컨예요. 본처예요. 이렇게 봐요. 뭐 상관없어. 뒤집어 봐도 상관없지만 이렇게 되는데 이 남자가 어리기 때문에 Cancer예요. Cancer는 달이고 어린아이예요. 어린아이. 그러니까 군대 가야 될 사람 20대예요. 초반. 그러니까 이 여자들은 본처라기보다는 처음 사귄 여자, 두 번째 사귄 여자가 되는 거예요. 둘 다 연애감이 아니에요.
음.
왜? 욕망으로 사귀는 애들이니까. 이 남자가 이 여자를 욕망으로 바라보기도 하지만 이 여자 자체가 또 욕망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이 남자는, 자, 생각해봐요. A가, 남자가 젊어가지고 혈기왕성해. 그러면 여자도 그 혈기왕성한 남자하고 맞게, 코드에 맞게 오기 때문에 둘 다 어떤 욕심이나 욕망에 의해서 그렇게 만나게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거는 불륜이라기보다는 연애 첫 만남이 별로 시원치가 않은, 그냥 서로 즉흥적으로 만나는 그런 연애이기 때문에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는 이제 결혼 그런 거고. 그러니까 불륜이라고 보기엔 좀 어렵지. 그러나 불륜일 때도 많아요. 전차. 가끔씩은 나와요. 가끔씩은. 가끔씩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예, 탑 같은 거 뭐 씌우고, 이건 씌운 거 빼고, 이런 거 불륜이죠. 그죠? 불륜. 이건 뭐예요? 첫 번째 여자, 두 번째 여자. 이게 본처, 이게 후처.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이거는 확실하죠. 그죠? 이게 본 남편, 여자라면 남편이고, 이거는 후 정부가 되는 거죠. 뒤에 얻은 정부. 이렇게 됐죠. 그죠? 불륜이에요. 이거. 불륜. 이거 불륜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더 나빠? 이 사람이 더 나빠? 예? 누가 더 나빠요? 자기 남편이 더 나빠? 정부가 더 나빠요? 바람피게 만든 장본인은 본 남편. 바람피는 대상이 되는 것은 정부. 이 사람도 나쁘지만 바람피게 되는 동기를 제공한 건 누구예요? 남편의 능력이 허접해가지고 이쪽에다 시야를 돌렸으니까 어떤 뜻이에요? 이 사람이 원인 제공, 이게 결과로 얻어진 거니까 둘 다 안 좋은 거죠. 그러나 이 여자 입장에서는 본 남편한테 별로 안 좋게 마음을 생겼기 때문에 여기로 간 거예요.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왜 바람을 폈는가를 들여다봐야 돼요. 여자가 무엇이 부족해서, 남자가 무엇이 부족해서 바람을 폈나. 그걸 들여다보셔야 돼요. 원인을. 그 원인을 해체시키면은 답이 나오는 거야. 바람 피지 않아야 될 상황으로 간다고. 왜 그래요? 자, 40살이 되면 어떤 일이 터진다?
자, 46살 되면 1, 2, 3, 4, 5, 6, 7, 8, 9. 또 나오네, 오징어 게임. 40살이 바로 여기에요. 여기가 1살. 여긴 0. 여기가 99, 81세. 81살. 이게 천수예요. 일반 남녀가 죽을 나이. 태어나서 40살이 되면은 또는 41살이 되면은 인생에 대해서 중년위기를 겪어요. 심리학에서 프로이드 융심리학 그리고 아들러 그리고 에릭슨 이런 심리학에 의하면은 중년위기를 겪는 게 41살이에요. 이게 천궁도에서 새턴이 한 바퀴 도는 게 얼마예요? 29년, 29.5년이에요. 30년이야. 그러니까 새턴이라는 것은 시간의 어떤 노년도를 말하는데 이 새턴이라는 게 30년마다 한 번씩 돌아요. 한 바퀴. 이 태양계를. 그러면 40, 한 5살, 4살이나 5살 되면 한 바퀴 반을 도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가 새턴이었어. 잘 보세요. 쉬워요. 돌았어 한 바퀴. 딱 30년 됐어. 딱 반을 더 돌았어. 여기. 어떤 현상이요? 충을 일으켜요. 한 바퀴 돌아서 자기로 오고 다시 갔을 때 한 15년을 더 가면은 45살 됐을 때 충을 일으켜요. 근데 딱 맞았을 때 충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한 5년 정도 전에 충이 일어나요. 거기서부터 치는 거야. 그래서 40살로 보는 거예요. 40살. 40살이나 41살. 이때쯤이면은 인생의 세파를 많이 겪고 결정을 해야 돼. 내가 똑같은 삶을 또 살 것인가? 아니다. 새로운 삶을 갈 것인가? 중대 고비가 터지는 거야. 456. 중간 숫자처럼 똑같아요. 4번, 4, 5, 6이 5번으로 통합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변화의 시기. 딱 여기가 중간이잖아요. 이게 변화의 시기. 이 40년 살면은 누구나 중년위기를 겪어요. 그러니까 우리 김나경 선생이나 이윤호 선생이나 그리고 또 여기 오신 분이나 저기 그 선생이나 똑같아요. 40대쯤에 고민을 했을 거예요. 아이들을 계속 키워야 되나? 내가 잡을 가져야 되나? 내가 남편으로부터 좀 벗어나야 되나? 이런 생각을 갖는 게 40살이나 41살 때 겪어야 될 누구나 과정이라 이거지. 겪어야 될 과정이라 이거지. 선생님들 어땠어요? 40살 그분 중, 38살도 괜찮고 40, 41 뭐 이럴 때 어떤 일이 터졌는가를 한번 보세요. 삶에 대해서. 좋은 일이 터졌거나 나쁜 일이 터졌거나 갈등을 했거나 어떤 일이 터졌어도 다 인생에 대해서 성장, 나의 인생 발전을 놓고 어떤 길로 가야 되는가 기로에 섰을 거예요. 그게 42대예요. 이때 결정이. 여기까지는 고생하면서 살아가지고 이제 평가를 받는 게 중간 평가를 받는 게 여기예요. 그리고 여기서 기사회생하면은 살아나면은 끝까지 가는 거예요. 81살까지. 근데 여기서 휘청거리면은 조금 더 살다 죽던지 더 가다가 여기서 죽던지 이렇게 죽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기서 잘 점프를 내려갔, 이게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내려갔다 점프를 해가지고 올라가면 81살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불륜도 다 이때 40 넘어서 걸리는 거예요. 그 왔다 갔다 해서 인생에 대해서 좀 회의감을 느끼고